급등주 셀바스 헬스케어. 자, 추세선 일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자, 셀바스 헬스케어도 어, 에이아이 테마로 어, 움직였던 종목인데, 예. 자, 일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얘는 오십 퍼센트 정리했죠. 내일 나머지 한 번 더 들어올리면 엔드한다. 어, 오십 퍼센트 정리했는데, 예. 나머지, 예, 내일 오십 퍼센트는 나머지 내일 정리한다. 자, 솔트룩스. 자, 솔트룩스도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익절하시고요. 자, 손절가는 사만 오천 원. 음, 사만 오천 원 손절가 잡으시고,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마무리 짓는다. 손절가 사만 오천 원. 한 번 더, 어, 들어올리면 엔드하고 나온다. 자, 에스티엑스, 어, 엠앤에이 이슈로 지금, 음, 들어올렸죠. 자, 추세선 일일선만 갖고, 어, 상한가 나왔는데 내일, 에, 내일을 디데이로 생각하시고 내일 한 번 더 치면은, 어, 오십 퍼센트는 익절하고 싸우실 생각하세요. 어. 신신제약. 자, 추세선은 지금 현재 삼 일선을 타고 움직이는데 삼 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어. 자, 셀바스AI. 예. 자, 얘도, 어, 어, 삼, 삼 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어, 모비스. 모비스, 어, 초전도, 초전도체, 발음도 이상하네. 초전도체 테마 타고 지금 움직임이 있는데, 어, 대장이었던, 음, 음, 서남이, 예, 지금, 음, 윗꼬리 달고 얘도 내려왔는데 조심들 하시고요. 추세선은 삼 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자, 참엔지니어링, 예, 들고 가셔야죠. 어, 들고 가야 된다, 들고 가야 된다, 들고 가야 된다. 어. 자, 삼 일선 갖고, 어, 어, 대응해서, 어, 싸우시길 바랬어요. 들고 가세요. 덕성, 어. 덕성도 삼 일선만 갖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조선내화, 아, 신규, 어, 합병해서 상장하면서, 어, 지금 퉁퉁 쳤는데 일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일일선.
코난 테코, 어, 테크놀로지. 예. 눌림목 주고 계속, 어, 내려오다가, 아, 지속적으로 내려오다가, 아, 지금 들어 올렸는데, 자, 추세선은 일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신규는 금지고요. 자, 프로이천. 음, 조금 더 갈 의사가 좀 있어 보이네요. 자, 추세선은 삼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마음AI, 에이아이 관련주죠. 역시 마찬가지로 삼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아이엘사이언스. 자, 이 친구도 삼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휴비츠. 이 친구도, 어, 삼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예, 일단은 올린 상태에서 한번 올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자, 삼일선 갖고 대응하세요. 카카오뱅크 오랜만에 올라왔죠? 자, 들고 가야죠. 어, 단기적으로는 이 친구는 오일선 갖고 대응을 하세요. 예.